아이디가 뭐다 훈스라고요? 뭔 소리예요? 안 들어가자니 약 막 막간의 팁? 팁이요? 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뭐 장전 캔슬 알면은 낙법 정도 있긴 한데 그 외 팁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평소에 쓰는 팁이 있나? <laughs> 장전 캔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총을 쏘고 장전 게이지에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Q 버튼 누르면은 장전 캔슬 돼요.
Okay.
그러면 이거 딱 쏘고, 아, reload 할 때 이렇게 Q 버튼 두 번. 뭐야 이거? 아, 사람이구나. Q 버튼이 가장 최근에 썼던 무기랑 swap하는 버-, 버튼이거든요.
We're seeing a lot of action.
어,
Refugees. They were headed for the city.
그래서 이렇게 장전을 해가지고 Q 버튼 두 번 누르면은 이전에 썼던 무기를 swap했다가 다시 이전에 썼던 무기로 swap하는 걸로 되, 되다 보니까 Q 버튼 두 번 누르면은 캔슬, 캔슬이 돼요.
Whole caravans turned overnight.
아니면은 뭐 기본적으로는 쏘다가 근접 공격으로 캔슬할 수도 있고요.
계단 아래 톱 있어요, 모나님.
아, 톱 있어요?
네.
먹고 올게요.
럴커 사운드.
시점 변경이요. X 버튼입니다. 피씨판은 X 버튼인데 콘솔은 저, 저도 잘 몰라요. X 버튼, 네, 나중 가, 나중 가면은 잘 써야 합니다. 왜냐면은, 그냥 이러는데, 벽 같은데, 뭐지? 벽 뒤에 있는 럴커 같은 거 탐, 탐색할 거면은 X 버튼 잘 눌러가지고 보시는 게 좋아요. 어, 보면은 이렇게, 잠깐만, 제가, 제가, 따- 제가 따도 돼요?
We've got Zeds in the plant.
보면은, 이렇게, 시점 이렇게 했다가, 그래서 오른쪽으로 보면은, 럴커가 저기 있죠? 여기 잡을 수도 있고.
Get your ass inside and stay low.
민단 있어요.
제 거만 써요.
아, 네.
아닌가? 내가, 내가 쓸까?
네. 아, 저격총도 있어요. 저격총.
저격총 양보해드리죠. 대장님한테. 좀 민단수도 충분해가지고.
네, 저격총은 빼주고.
못 따야 꿀잼이라고? 에반데.
저 breaching 뒤에 좀 부탁드릴게요.
갈게요. 아, 방출시키려고 했는데, 까비. 상관없죠, 뭐.
박격 하나, 거치형 하나.
아, 거점 기한 좀 제가 챙겨갈게요.
This'll slow him down.
꿀생각을 놓친다고요? 개반데. 방어 소리 들리지 않았어? 방어 저기 있다.
들려요.
다리 조준! 뭐야, 멈췄어. 뭐야, 저 멈췄는데?
이거 지금 서버 그거랑 꼬라지 같아요.
아!
I'm reloading!
아, 나 진짜. 가스백 먹겠다고 개처 말았네.
Watch that goddamn lurker! Rotten hell! fifty cows ready for action!
이거 아무나 한번 쓰죠. 저 어차피 수급할 건데. Heal pack. Heal pack 막 써도 돼요, 저는. 어차피 연속 처치하면은 heal pack을 먹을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특성이 있다 보니까. Heal pack 만들어졌죠?
And?
박격포 한번 쏴드릴게요.
어?
뭐야? 박격포 맞은 거야, 이거?
You saved my life.
네, 바뀌어서 맞아.
여기 버그 또 생겼네. 예전에 그랬는데, 이거.
너무 갑분싸. 이거 고쳤었거든요, 근데?
총알 못 가. 이거 시타님, 어, 박격포 발사. 핑, 뻥.
Take down the ball!
한 마리 더 온다.
확인이요?
It's working! Honestly, I did not expect that to work.
박격, 박격, 아, 박격포. 아, 가운데 뚫린다. 와, 뭐야, 이거 뭐야.
어,
오, 잠깐만.
Using the stim.
아, 예, 터뜨려, 터뜨려. 아, 애들 knockback 안 되는데?
이게 하나 남아.
뭐지, 이거는?
I'm reloading!
근접 공격 그렇게 했는데 knockback이 아무도 안 되네?
We got them all. Phoenix, what's going on?
아하. 아, 이거 너무 많이 맞았어. 저 안쪽에 heal pack 있죠?
네, 있어요.
그래요?
As we came in, I saw a road on the other side of the power plant.
먹어야지.
Vehicles. He's right.
자이레드 됨?
We may be able to find a ride.
<laughs> 자이레드 됨?
The stim!
<laughs>
<laughs> 아, 오바야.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솔직히 저 억울합니다. 어? 애들 넉백 안 되는 게 잘못된 거야. Ping이요?
We should move quietly.
Ping T버튼입니다. T버튼.
Hey, look over here.
아이템 그 저기 있다고 알려줄 수 있고, 절로 이동하라고 이렇게 바닥에 찍을 수 있고.
Look, right here.
저 풀장비요.
오네요, 짤짤이.
That building will take us across.
이걸 자해한다고요? 아이, 뭐 소리야. 나도 살아야지.
Doc, stay behind us.
이 생명 사람 아닙니까?
Building needs pest control.
저도 사람입니다.
I see an exit. Far side.
뭐야 이거 맞는 거야? 애들 다 오네. 아, 그냥 와라.
Breaching 다 나왔어요.
해피엔딩님 어서오세요. Extreme 난이도요? Easy하죠. 혼자서도 깨는 난이도인데 뭐. 물론 뉴욕 한정. 자일에서 언팔 박았다고? 개너무하네.
Look here.
저 풀장비에요. 빅맥님, 어, 생존자 한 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나 안 죽었지?
여기 kit이요? Kit이랑 에이케이랑 기관.
하나 챙겨.
에이케이 있어요. 아래 일 층에 톱 새거 있어요, 그냥.
오, 톱새거. 괜찮다, 저거는. 일단 문 열어놓을게요.
They're open. Let's go.
톱 새거 옆에 불법 있어요.
아, 맞다. 그리고 참고로 짜잘한 팁 같은 거 있는데, 그 낙, 저희가 멀, 높은 데서 떨어지면 낙법을 하잖아요. 구르면서. 근데 그걸 cancel할 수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면서 F 하면 돼요. 그러면은 구르는 모션이 없어지고 떨어지자마자 근접 공격으로 밑에 있는 좀비들 밀쳐내면서 안전 지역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타이밍 맞춰서 안 눌러도 돼요. 그냥 떨어지면서 F 버튼 꾹 누르면은 자동으로 나갑니다.
뭐야, 안 죽어?
Gotta reload!
삼 티어 엠포.
애들 온다. 저 바깥쪽 보고 있을게요.
네, 저도 나왔어요.
왜 별로 안 온다, 웨이브도. 아무나 안 쓰면 내가 먹어야지.
Thank you.
갑시다.
저기 돌산도 있어요.
돌산? 아야, 근데 직선형 웨이브다 보니까 돌산은 조금 부담스럽네요.
돌?
Hey, up and over this fence.
엠포가 낫긴 하죠.
Surprise!
럴커?
I'm sorry. I can't make that jump.
Jesus, okay. Find an easier route.
깝이라고? 아이, 이 정도는 딜 계산하지.
Nice work with those turbines, Doc.
한번 스팀팩 뿌리고 갈게요.
Using the stim.
Look here.
기다리사니. 이렇게 바로 근접 공격하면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방금 구르기 안 했죠?
There's our way through. Dead ahead.
별거 없고.
My God. These bodies.
래퍼나 그 중, 기관총.
This was a massacre.
You get used to it. I bet if we drop that barricade, it'll cut through the fence.
오케이. 그래서 시작해도 되겠는데? 아, 기관총 먹고 있어야겠다, 일단.
Enemy mines. Yes!
시작할게요.
네.
Look here.
이 판하고 딱 방송하면은 한 시네. 내일 점심에도 방송할 거예요? 네, 오전 방송 각이긴 하겠다, 살짝.
Gotta reload!
뒤에 가스백 앞에 보고 있을게요.
One after another! Going heavy!
중화기 기관총 그냥 우클릭 안 해도 돼요. 이거 구데기입니다. 자, 서서 쏴요.
No ammo! Mounting them down!
앞에 끝났어.
어, 앞에서 끝, 어, 다 끝났어.
왼쪽에 lurker 다운이.
확인. 레어, 임팩터니?
With the stim!
탁! 어디서 바이러스 샘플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구만! 뿅! 크리스. 어, 크리스 먹어야겠다, 이거는.
Looks good to me.
갑시다.
엠포 어딨어요?
샘플 제가 먹었어요. 엠포요? 아, 엠포 저 뒤에 있어요.
Find us a damn car while we keep them busy.
아, 여기 있다.
없네. 터널에 한 개 챙겨가요.
Bingo! Bring in the parts.
네, 하나 갈게요.
Here you go.
오, 야, 야, 야. 뭐, 그, 그, 어. 아, 나 이거 그러면은 톨게이트 쪽 가야겠다.
We need those car parts, people.
옆 전리들이 좋긴 해, 그래도.
아,
One after another!
럴커 조심. 바로 딱 여기 뒤에 있겠죠?
Here we go.
머가리다, 임놈아.
This should work. Bringing it back.
아, 이거 맞다. 아,
뭐야, 이거? 아, 저 뒤, 저 넘어.
불, 불에다 가스 있어요.
저 뒤쪽이구나.
I think that's here you go.
제가 살릴게요.
Using the stim.
자, 일할게요.
네.
여기야, 이 맵, 여기 럴커 공장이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여기 또 뭐야, 전기톱 있는데?
Look, I found something. Bingo! Bring in the parts.
챙겨야지. 와, 이거 세, 세핑이었네, 이거? 아까 나 중고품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I'm reloading. Here you go.
톨게이트 남았나요?
네, 톨게이트 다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Screamer's gone.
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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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털었어.
Gas back down.
그리고 재장전 할 때 한번 한 바퀴 쓱 둘러보는 거 나쁘잖아요. 잠깐만.
Shooting up with the stim.
오.
Come on! Find the damn parts. We got one down. I'm down.
아, 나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We got someone.
장비가.
톨게이트에 장비 남겨놓은 거 없어요.
장비 하나 남을 거예요.
Drop the gas bag. Gotta reload. We got a bull.
웨이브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장비 있어요. 원하는. 그 뭐냐.
저 어차피 풀장, 아, 확인, 확인, 확인.
휴게소, 휴게소.
좀비 때 한번 맞고 와야겠다, 이거. 직선형 웨이브는 크리스마랑 게 또 없지. 무한난사. 절대 총알이 줄어들지 않아.
휴게소에 가방.
몇 칸은 아니야?
I got parts.
다 잡긴 했네.
Running back now. Look, right here.
I'm reloading.
어, 이십육 레벨 특성 잘 쓰면은 이렇게 한 웨이브 크리스로 그냥 막을 수 있어요.
Hazmat coming in. Hazmat down.
제 거 하나 가져오면 되겠다.
인페터?
나 아까 어딘가에 소리 들렸는데? 갑시다.
Bingo! Bring in the parts.
저 너머에 있네, 이거. 소리 들어보니까.
Come on, bitches!
Using the stim. I got it running. Let's go. Get to the van. Get to the van. Everybody get in. Shut him up. Come on, come on. Go, go, go.
I'm going!
You're too slow.
You want to get out and fucking push?
Hey, look out.
아,
안 튕기고 괜찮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그래도 다이어트만 했겠다.
<clears throat> 아, 좋아.